바로 오늘 로마서 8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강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강조하는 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그 구원을 뺏을 수도 또 구원을 침해할 수도 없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곳곳에서 바울의 강조점들이 나타나는데요. 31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32절을 보면은 아끼지 아니하시고 또 내주시니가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33절을 보시면 의롭다 하시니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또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34절을 보시면 그래서 누가 정죄하겠느냐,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는 자가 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살펴보면, 즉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서 주어진 그 하나님의 구원을 그 누구도 건들 수도 없으며 이것은 하나님 편에서 주어진 우리에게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에게서 그 누구도 이것을 빼앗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뜻이 있고 목적이 있고 계획이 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이 구원의 기쁨을 잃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누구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이것을 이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그 바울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도 하나의 이유였습니다. 바울은요, 선교 여행을 하면서 전도 여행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음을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너무 굉장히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유력한 가문이었고 또 굉장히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좋은 교육을 받았던 최고의 엘리트 중 하나였습니다. 아마 그가 유대교에 남아서 계속해서 그 신앙을 고수했더라면 아마 유대교 최고 지도자도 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복음을 접하고 나서는 그것과는 굉장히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갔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자신에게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무덤덤하게 제3자가 이야기하듯이 무덤덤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5절을 보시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바울이 덤덤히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모든 것들이 바울이 직접 겪고 또한 바울이 직접 당한 일들을 덤덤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요, 복음을 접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요. 매를 맞기도 했고요. 어떤 성에 들어갔을 때는 돌을 던져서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사람들이 성 밖으로 버려버린 그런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벌떡 일어나서 다시 또 성 안으로 들어가 복음을 전했다라는 이야기들도 전해 들을 수 있고요. 또 전도 여행, 지금처럼 도로가 잘 닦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곳곳에서 강도의 위협도 당했을 거고요. 또한 바울을 죽이려고 먹지도 자지도 않고 생명의 위협을 경험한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기쁨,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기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전도 여행을 하면서 수많은 어려운 일, 또 수많은 곤란함, 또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틀어진 모든 문제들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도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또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끝까지 복음을 붙잡을 수 있었던 이유, 바울이 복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것을 믿고 또한 복음을 위해서 아낌없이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예수님께서 바울을 붙잡고 계셨고 끝까지 그를 이 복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권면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바울은 그 사랑에 붙잡힌 사람이 되어서 복음에 헌신된 사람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을 사랑할 때 죽기까지 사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자녀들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녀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부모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요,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는 자기 생명을 지키는 것에 더 소중하게 그것을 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신 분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 사랑에 완전히 젖어 들어간 사람으로서 그 사랑이 그 무엇으로부터도 자신을 끊을 수 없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또한 그것에 감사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늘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붙잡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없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고 또 확신에 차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38절과 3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8절, 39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기 보십시오. 보면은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장래일이나 현재일이나 능력이나 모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힘을 가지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예수님의 우리를 위해서 주신 그 구원의 기쁨, 또한 궁극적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그 승리의 기쁨을 우리가 함께 누리도록 초청을 받은 사람들, 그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끝까지 믿고 여기에 대해서 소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성취와 보증이 내 편에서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있기에 우리는 이것을 감사함으로 누려가며 기뻐하며 고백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굳게 굳게 붙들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바울처럼 내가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지금에 나타난 나의 힘듦과 어려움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이고 붙잡아 주실 것이고 끝까지 사랑하실 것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셨고 의롭다 하시고 또한 영화롭게 만들어 주신 사람들임을 우리 모두는 늘 마음속에 새기고 기억하고 입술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언제까지 붙들어야 하느냐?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믿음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모든 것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끝까지 붙들고 있음을 기억하고 자신의 믿음을 끝까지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굳건히 붙들고 나아갔습니다. 우리 모두 바울의 뒤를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기쁨, 또한 우리에게 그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그 구원의 기쁨을 끝까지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칭찬하실 것이고 바울이 정말 잘했다 칭찬받는 종이 되기를 원했듯이 우리 모두도 잘했다, 정말 그 믿음을 잘 지켰다라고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늘 기뻐하시며 감사하며 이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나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럴 자격이 없었으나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이런 기쁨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 구원받은 기쁨에 감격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악한 자들의 손에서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시는 그것을 경험하며 우리의 입술에 기쁨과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구원의 기쁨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친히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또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늘 넉넉히 이기며 그 사랑을 충분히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